요즘 엄청 잘해주겠어요.
좀 봐주셨으면 하는 거는 원효대교 쪽의 연출을 작년보다 좀 더 보강을 했습니다. 그 원효대교 쪽에서 좀 리드미컬하게 음악에 맞춰서 연출되는 그 불꽃은 좀 관심을 갖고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올해는 저희가 처음으로 유성 불꽃이라는 걸 이제 연출할 계획입니다. 직접 보시면은 느낌이 오시는데 진짜 그 별똥별이 떨어지는 그런 느낌의 불꽃이 약 중간 부분에서 연출이 될 겁니다. 그래서 그 두 부분 정도는 제가 권유를 좀 드리고요.
12인치가 최대 크기거든요. 12인치면은 약 직경 한 200m 정도의 그런 불꽃만 쏘다 보니까 한 마포대교 정도까지는 그래도 이제 좀 불꽃을 온전히 좀 감상할 수가 있는데 그 이상으로 뭐 강남까지 넘어가면은 조금 좀 힘들지 않을까. 그 이제 Life is Colorful이라는 큰 주제가 있고 그 저희가 그 주제를 전달을 합니다, 해외팀에. 그러면은 그 해외팀 또 각 나라마다 불꽃의 특징이 있거든요. 예를 들면 아까 중국 같은 경우는 좀 웅장하고, 네, 그리고 이제 붉은색을 좋아하다 보니까 그런 불꽃을 좀 뭔가 스케일로 승부하는, 네, 그런 불꽃들을 많이 쏘고, 유럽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아름다운 클래식 선율에 맞춰서 좀 아기자기하고, 네, 뭔가 조금 우아한, 네, 그런 불꽃들을 좀 많이 연출을 하는데, 그 큰 주제에 맞춰서 각 나라의 팀에서 자율적으로 이제 디자인을 하고 연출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저희는 그 분들을 이제 초청을 하는 거고요. 그거는 이제 한국 팀도 마찬가지입니다. 한국 팀도 불꽃 디자이너가 있고 불꽃 프로그램 매니저가 있어서 그런 상황을 총괄해서 예, 진행을 하고요. 들도 많이 아시겠지만 이제 뭐 쓰레기 문제 그리고 뭐 질서 뭐 문제 뭐 여러 가지 이제 문제들이 좀 발생을 하게 되는데 저희 한화의 그 임직원 자원봉사단들이 매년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. 저희 임직원 봉사단 분들이 12시, 그러니까 자정 넘어서까지 다 청소를 거의 대부분 많이 하고 가세요. 근데 워낙 100만 명이 넘게 이제 모이시다 보니까 완벽하게 할 수는 없는 상황도 있었지만, 근데 이제 또 저희가 좀 안타까운 점은 그 자정 넘어서 이제 임직원 자원봉사자들도 거의 뭐 오후 1시부터 했으니까 많이 피곤하잖아요. 그래서 집으로 가면 그 이후에 이제 밤새 또 좀 즐기시는 분들이 계세요. 이제 그분들이 이제 또 쓰레기를 이제 이렇게 하시다 보면은 이제 또 이렇게 마치 안 치운 것처럼 보이게 되고 이제 그런 부분도 조금 있어서 네, 그 부분도 좀, 네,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.